제대로 온것 같아요, 슈발만 씨. 연구소가 보이네요. 사악한 짓을 일삼는 연금술사놈들, 어서 쏙 나오지 못할까! 저자가 그 연금술사인 하고 군요 저자가 나시 부족을 납치해가는 연금술사. 좀 이상해? 어두나! 아니 이 언니한테 이상한 실수를 부리다니! 치료제인가 뭔가 하는 걸 내놓으시지? 대화가 통하기는 힘들 거라 생각했지만 우릴 대놓고 무시하고 있군 에이? 우리 상대할 가치도 없다 이거야? 아, 야, 뭐로 어딜 보고 마법을 쓰는 거야? 무식하게 고함이나 지르지 말고 자세히 봐저사람 조종당하는 게 확실해 연금술사가요? 어딘가 눈에 초점이 흐릿하고 움직임도 조종당하는 라시부족과 비슷하지 않나? 음, 천천히 뜯어보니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군요 아무래도 옆에 있는 저 몬스터가 원흉인 듯한데 괜히 생사람 잡지 말고 흠, 아무리 봐도 내 말을 무시하는 고이한 연금술사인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보자면 당신은 소녀만 골라서 납치하는 붉은머리 도적다네! <laughs> <laughs> 니, 네, 니, 네 이놈이 어떻게 그걸! 크로모도씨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저기생촉수 보수를 쓰러뜨리죠. 어? 뭔가 발만씨가 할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 대충 떠오르는 대로 이미지를 조합했을 뿐인데, 뭔가 찔리는 게 있나 보군. 모두 힘을 합쳐 저기 있는 거대한 기생초실을 쓰러뜨립시다! 연금술사가 정신을 잃었네요 응? 정말로 조종을 당하고 있었던 걸까? 그게 아니더라도 어차피 이자에게서 직접 치료 방법을 알아내야 할 테니 이자를 일단 마을로 옮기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음, 그래. 이자를 마을로 끌고 가자 응? 음? 깨어났나 보군. 머리가. 연구소. 연구소는 어떻게 되었지? 엄마 아빠를 돌려줘! 무슨 말이야? 시침이 떼기는. 당신이 그 기생 촉수들을 조종해 나시푸족을 납치해갔잖아요. 나시푸족이왜 이런 곳에 있는 거지? 이해를 모르겠군. 저자를 용서해서는안 돼! 올수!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큰 고통을 겪었는데! 대체 뭐가 뭔지 아무래도 그 기생축수에게 조종당한 게 맞나 보군 뭐라고? 당신들의 친구처럼 이자도 그 괴물에게 조종당하고 있었다는 거지 말도 안돼 그런 거짓말을 믿으라고요? 그래 나는 연구소에서 탈출을 하다가 실험체들에게 붙잡혀서 정신을... 아... 같은 인간이라고 편을 드는 건가요? 그레니트 씨의 친구라고 해서 좋게 보고 있었는데... 실망이에요. 그만, 그만! 이름이 뭔가? 인간 연금술사요? 브린드. 그래, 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군. 분위기를 보면 알겠지만 거짓말이나 허튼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게야. 나는 동물의 숲을 조사하기 위해 왕성에서 파견된 연금술사요. 원래는 동무의 숲에 흐르는 독을 조사하러 왔지만 독은 찾을 수 없었고 대신 작은 생명체를 발견해 조사하게 되었지. 조사 목적으로 동무의 숲에 왔다면 나시 부족에 대해선 모르고 계셨다는 겁니까? 숲에서 몇번 그들을 본 적은 있지만 우리들과는 상관없는 일이었어. 우리들에겐 그 작은 생명체를 연구하는 게더 중요했으니까. 그 생명체는 다른 생명체의 정신을 파고들어 다른 생명체를 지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 당신 흥미로웠어. 작은 벌레나 곤충들을 지배하는 이 작은 생명체가 잘 이용하면 뛰어난 무기가 될수 있을 거라고 당시 우리들은 생각했지. 조금 더 성장하면 적대적인 몬스터들의 정신도 지배할 수 있지 않을까고 하 말이야. 설마 그 생명체라는 게. 하지만 우리는 큰 실수를 저질렀지. 그 생명체가 우리의 정신을 지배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은 거야. 사고는 한 순간에 일어났다. 가장 크게 성장한 실험체가 난동을 부려 연구실을 엉망으로 만들기 시작했고, 그 실험체는 곧바로 다른 작은 실험체를 해방시켜 연구실을 장악해버렸지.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이르자 우리 모두는 도망을 쳤지만 보안이 살아남은 건 나뿐인 것 같군. 할 말은 다한것 같군. 그럼 이쪽에서 물어보지. 정신을 빼앗긴 우리 동포들을 되찾을 방법이 있나? 음, 아무래도 여기선 그 실험체를 기생촉수라 부르는 모양이고 방법이라 음, 지배하던 실험체를 제거한다면 가능하겠지 저희가 불인될 시를 구해냈던 것처럼 말이군요 그건 너무 위험하지 않은가 잘못하면 다른 이들도 지배될 수 있고 또, 그 많은 기생촉수들 중에서 어떤 것에 지배되고 있는지 알아내기도 힘드니 그게 아니라면 치료제를 사용할 수 있지. 연구실에 치료제를 보관해두었기는 한데. 그 치료제를 구한다면 정신을 빼앗긴 사람들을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겠지. 그걸 구하면 이실리아 씨가 정신을 빼앗기는 걸 막을 수도 있겠네요. 뭐? 감염을 당한 자가 있나? 네. 며칠 되었지? 하루. 36시간 정도 남았군. 음. 좀 풀어주지 않겠나? 답답하군. 허로 주제에 뻔뻔하게 풀어달라고? 난 당신들의 해야 할 생각은 눈꼽만치도 없네 하지만 내가 버린 과오는 직접 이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군 음, 좀더 이자와 이야기를 해봐야겠군 총장님 인간의 가머니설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돼요! 수백 년을 살아왔다 그 정도의 간교한 계략은 금세 알아차릴 수 있지 총장님 그래도 이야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묶은 걸 풀어주기가 힘들겠군. 헝거롭겠지만 조금만 참으시게나. 음, 뭐 이것도 사정이 복잡한 모양이니 어쩔 수 없죠. 다만 시간이 지나면 감염자가 정신을 잃을지도 모릅니다. 언니... 그럼 안으로 들어오게. 예.